에이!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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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왔다 왔다 왔다.
오, 우와
뭐하노?
힘 좋습니다요.
우와. 안녕하세요.
이거 시동 좀
예. 예.
뭐라노? 이게 뭐?
만조가 8시면은 우리 딱 타임 좋네요. 근데 물때하고.
아침에 딱 바짝 정거리고.
예.
그러니까 물때가 딱 어저께 아침이랑 오후 늦게 나왔다는 거 보면 2시가 많이.
하지 마라, 씨발. 자동으로 한다.
오, 입질한다. 예.
이거.
입질해요, 입질.
무조건 감사 이거.
이거는 감사하고 저는 인간데.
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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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아, 한번 건드리는데. 근데 딴짓 한다고 계속 못 봐갖고. 아니면 이미 다 따먹었을 수도 있고. 와, 이건 너울업사가 너무 좋다. 멍게 확인해볼까? 다 따먹은 거야, 이거? 다 따먹었다. 다 따먹었다.
그럼 하중에 실제 담당해라, 이거.
반응 있으니까 좋다. 저번에 반응 한 개도 없었는데. 아, 한번 또 물어도 저게 마지막 입질이 되면 안 되는데. 어, 입질한다. 물어, 제발. 건드리는데, 찌. 싹 빨아당기도.
이게 열어놓은 거 물에 담그면
네, 드릴게요, 잠깐. 제발. 오늘 다대기, 제발. 아, 오늘 제발 다대기로 갑시다. 딱 저쯤 가니까 입질이 오던데, 아까도 멍게가. 아, 야, 여기.
생으로 가서
이게 거리 그렇게 많이 안 가니까 바로
예. 어? 아씨. 아.
근데 나저 내 친줄 알고 내 챔질하려고 이렇게 빼고 있었는데.
아, 난 카메라 우약고, 이 카다가 100%인데, 이거는.
잡아도 잡아.
형님, 내 비 줄게요. 그게 뭔지, 일단. 한 마리 한다. 조류 좋네. 고개만 물어주면 된다, 이제.
오, 이렇게 한다, 이렇게 한다. 와, 이렇게 하네.
에이! 왔다, 왔다. 왔다, 왔다.
왔다, 왔다, 왔다.
오! 우와!
뭐하노?
힘 좋습니다요.
우와!
어디래?
우와!
왔다, 왔다.
왔다!
야, 뭐야, 조심해. 조심해.
와! 제발.
야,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.
3자는 넘는다, 일단.
야.
왔어.
이다. 오, 사이즈 괜찮다.
왔어.
뭐고, 이거? 35가 되겠는데? 4자 되겠는데?
좋다, 좋다.
30원.
40 되겠다, 저러면.
응.
오.
고기 잡으러 안 하잖아, 내가.
와.
야, 사자 되겠는데?
와.
나 바로
좋다, 좋다.
나 강릉에 달려.
사이즈 측정. 40.
감기 빠졌다.
<laughs> 형님도 같이 빠질 수도 있어요. <laughs>
그렇게 이렇게 해서.
응?
이렇게 하고 있어.
예.
언제?
맞다. 아이, 빠졌다.
아.
와.
언제?
아, 근데 딱 걸렸을 때 묵직했거든요. 아까 그 맛처럼.
그날 되는 사람은 밥을 먹고 있어도 고기가 입질을 <laughs> 들고 있어도 입질이 안 하는데 지금.
확실히
이제 급질한다. 씨.
진짜요. 형님 씨 어딨노? 어, 왔나?
안 된다, 안 된다. 아, 왔다.
왔나, 왔나?
아, <laughs> 그래.
청어네.
저런
오, 청어 사이즈 괜찮네. 아, 크리스면 안 되겠다. 입맛들 다 달리고 싶다.
이거 바로 묶어주라, 바로.
입질이다. 입질이다, 입질이다.
그만 주라, 씨발,
두 번 줬다, 두 번. 입질 온다, 입질 온다.
이거 너무 많이.
왔다!
왔다, 왔다, 왔다.
온가로, 온가로, 왔다, 왔다, 왔다.
야,
아이, 잠깐만, 이거, 아, 철 때 걸렸다.
잠깐, 제가 툭툭 걸리다.
손만 제대로 된 손맛 보고 있네. 야, 깜지다.
아, 뭐 좀 해놔노.
에이, 뜰채 뜨지 마라.
<laughs>
그냥 끈지라, 그냥 끈지라. 왜 그냥 그런 거 같은데 뜰라 샀노?
얼마 기영하다.
아니, 이렇게 생긴 애도 있더라.
뭐?
기영아, 기영아.
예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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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엉덩이가 약간 이상하게 생긴.
되지 마라.
예? 26, 27.
아, 유튜브 제대로 올리겠다.
아, 오. 왔다, 왔다, 왔다.
왔다. 감시가. 아, 안 돼.
와, 형님. <laughs> 와, 2자 20, 27. 와, 딱 입술에 걸렸다, 입술에. 병 걸렸나? 와, 와이카노, 임마, 이거. 아, 30 되겠는데?
얘가 시름시름 알는 거 별로 바꿔볼까?
야, 좀 이상한데요. 아, 쓱 바꾸시죠, 우리.
이제 돌문으로.
좆됐다.
아, 입질이 없으니까 너무 졸린다.
입질한다.
진짜요?
어.
<laughs>
바로 들어가나.
왔어, 왔어.
아, 진짜.
왔다, 왔다.
아, 진짜 자신감.
아, 형님 왔다. 좋다, 좋다.
아, 빠져라, 빠져라, 빠져라.
저 정도 치안 못.
와, 좋다, 좋다, 좋다.
아, 진짜. 가짜는 안 되고, 한국에서 중후반 되겠나.
좋았어.
그럴 수도 있지.
감사합니다.
요거는 그냥 방생.
예, 방생, 방생.
손맛 좋았겠는데.
아, 네 마리가 다 나가.
내 말이 갖다가.
넉넉하면 청어 품고 있구만. 아, 여보세요?